두바이 초코 쿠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버터를 계량해 주겠습니다. 버터가 완전 말랑해졌어. 이렇게 계량을 해서 잠시 놔둬주세요. 카다이프 반죽에 넣을 버터를 또 계량을 해줘야 돼요. 제가 반밖에 안 썼네요, 다행히. 이제 버터 볶을 때 써야 되는 거니까 카다이프 볶을 때 카다이프를 썰어줍니다. 근데 굳이 뭐 이거를 지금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럴 땐 쿠키 반죽부터 하겠습니다. 버터를 풀어서 왔고요. 설탕도 300g. 그리고 소금도 4g 넣어줄게요. 이렇게 크림화를 해왔고요. 이제 계란을 넣을 거예요. 4개를 준비를 하긴 했거든요. 이제 믹싱을 해볼게요. 이제 가루를 반죽을 이렇게 완성해왔고요. 이렇게 카다이프를 볶아서 왔고요. 이제 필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카다이프가 식어야 돼가지고. 네, 오늘 점심이에요. 파스타랑 토마토랑 차즈키. 근데 이거를 뿌려 먹어야 되는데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이렇게 카다이프 속을 만들어 왔고요. 이제 소분을 해서 냉동에 잠시 넣어 놓을 거예요.
쿠키가 구워져 나왔고요. 이제 얘가 식으면 여기에 초코 코팅을 조금 할 예정입니다. 귀엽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초코가 매끈하게가 잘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원하던 느낌으로 나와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미니 쿠키를 한번 잘라볼게요, 제가. 우와, 미쳤다. 보이세요? 미쳤죠? 커피도 한 잔 내려왔어요. 아, 너무 좋다. 이 라떼 진짜 맛있어요. 1, 2 과테말라.